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월간김해문화 김태강입니다. 싱그러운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화창한 날씨만큼 가벼운 마음으로 6월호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대중가요, 무용, 클래식 등 지난달보다 더 다양한 장르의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더불어 댓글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불후의 명곡 비긴 어게인 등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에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 정동하와 소향이 6월 5일 김해문화의 전당에 찾아옵니다. 시원한 가창력을 통해 일상 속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싶은 분들 티켓이 몇 장 남지 않았으니 서둘러 예약해주세요. 서울 예술의 전당의 우수 공연 콘텐츠를 대형 스크린으로 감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사권 스크린을 6월부터 12월까지 김해 서부문화센터에서 상영합니다. 첫 공연은 전통 뉴올리언즈 핫 재즈 스타일의 스윙 음악을 연주하는 밴드 젠틀맨 앤 생스터즈와 뛰어난 테크닉과 섬세한 표현력을 가진 국립현대무용단의 콜라보레이션을 선보입니다. 재미와 예술성을 모두 가진 환상적인 공연을 6월 8일 김해 서부문화센터에서 만끽하세요. 3월부터 이어져온 우아한 클래식의 상반기 마지막 공연인 꿀벌 마야의 모험이 6월 26일 김해 서부문화센터에서 진행됩니다. 넓은 세상을 경험하고 싶어 바깥 세상으로 날아간 호기심 많은 꿀벌 마야와 함께 신비롭고 아름다운 클래식의 세계를 모험해보세요. 2021년 상반기 마루대 재즈 노마드 BBB의 총결선 무대가 6월 27일 김해문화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3월, 4월 재즈 노마드에 출연했던 재즈 보컬리스트 양지, 남혜지를 비롯하여 이주미, 이영주, 조정희 등 국내 정상급 재즈 보컬리스트들과 재즈 세션들이 대거 참여합니다. 삐빠빠룰라 할 수 있는 기회, 김해문화의 전당 마루홀에서 만나보세요. 김해문화의 전당 공연장 상주단체인 김해 신포니에타의 올해 두 번째 레퍼토리 연주회 여의와 황새의 사랑 이야기가 6월 29일 김해문화의 전당 누리홀에서 열립니다. 이번 공연은 오케스트라로 듣는 음악 설화라는 테마로 김해 지역 설화 중 여의와 황새를 오케스트라 가곡으로 창작한 클래식 공연입니다. 가야시대 여의 낭자와 황새 장군의 사랑 이야기에 주목해주세요. 전시공간 활성화 지원 사업인 컴파운드 전시가 6월 16일부터 김해 다어울림 생활문화센터에서 열립니다. 회화, 일러스트, 그래픽 디자인 등 시각예술 분야 작품 70여 점이 전시되고 UV잉크로 나만의 그림 그리기, 페이퍼 건축 모형 만들기 등 전시 연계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 김해시 승격 40주년을 기념하는 사진전 김해의 어제와 오늘, 내일은 세계의 도시가 8월 1일까지 가야테마파크에서 진행됩니다. 김해시 곳곳의 모습을 과거와 현재로 비교해가며 보는 재미와 함께 김해가 얼마나 많이 발전했나 생각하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이번 사진전을 즐겨보세요. 지금까지 6월 월간 김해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알려드릴 소식 중 가장 기대되는 소식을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 인증샷 보내주세요. 추첨을 통해 맛있는 치킨과 시원한 커피를 선물로 드립니다. 아, 그리고 앞서 알려드린 일정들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조정에 따라 급히 변경 또는 취소될 수 있으니 꼭 해당 기간에 문의 후 방문해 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7월에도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안녕!